근데 사실 비트코인이 이렇게 미친 듯이 떨어질 이유는 없는데요. 문제는 미국 경제도 타격을 받지만 트럼프가 관세 전쟁, 한마디로 관세 인상을 했습니다. 캐나다와 이렇게 보시면 캐나다에도 관세를 부과하고요. 중국에도 관세를 부과하고 멕시코에도 관세를 부과하고 이런, 이런 행동들 때문에 지금 나스닥이, 나스닥이 미친 듯이 빠지고 있습니다. 보시면 나스닥 차트인데요. 와, 나스닥 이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게, 이게 나스닥입니다. 왜 나스닥이 빠, 나스닥이 빠지고 인플레가 심해지고 비트코인이 왜 영향이 있나 라고 말씀을 왜 그러냐? 이유는 하나입니다. 나스닥이랑 지수 상관관계가 이십이 년 이후 최고점에 도달했어요. 왜? 이티에프 승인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비트코인이 오르고 내리는 건 미국에서 결정하는 일이고 트럼프가 결정하는 일이에요. 왜 제가 그런 말을 했겠습니까? 나스닥에 너무 추종을 하고 있어요. 쉽게 설명을 하면 무슨 말이냐? 여러분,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알트코인이 떨어지죠. 왜? 이유는 없습니다. 비트코인의 가치가 떨어져서 비트코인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비트코인, 알트코인의 가치가 떨어져서 알트코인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단지 알트코인은 비트코인을 추종한다라는 이유로 떨어지는 겁니다. 네. 그러면 나스닥이 지금 떨어져야 되잖아요. 왜? 관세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사람들이 안전자산에 투자하고 싶지 안전하지 않은 자산에 투자하고 싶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스닥에서 돈을 뺍니다. 나스닥에서 돈을 빼면 나스닥 지수가 떨어지겠죠. 나스닥 지수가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나스닥이 떨어지니까 비트코인이 나스닥을 추종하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같이 떨어지는 겁니다. 한마디로 지금 떨어지는 건 나스닥의 상관관계 때문에 떨어지는 거지 비트코인의 가치가 떨어져서 떨어지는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우리가 비트코인의 가치를 투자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아무 상관없는데 우리는 지금 돈을 벌고 싶어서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알트코인을 매수하다 보니 나스닥이 떨어지면서 비트코인이 같이 추종하기 때문에 떨어지고 비트코인을 알트코인들이 추종하면서 떨어지는데 나스닥이 이 포인트, 삼 포인트 떨어지면 비트코인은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떨어지고 비트코인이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떨어지면 알트코인은 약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떨어지는 겁니다. 단지 이런 이유들로 비트코인이랑 나스닥 상관관계가 최고점에 돌파해서 나스닥이 이렇게 미친 듯이 떨어지니까 비트코인도 이렇게 미친 듯이 같이 떨어지는 것처럼 다, 단지 이 이유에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비트코인에 악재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나스닥이 떨어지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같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건 기회라고. 기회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하나예요. 비트코인은 악재가 없어요. 네. 비트코인은 잘못된 게 없습니다. 단지 나스닥? 나스닥도 이렇게 조정이 들어오면 다시 말아 올리겠죠. 그러면 비트코인도 조정이 오면 말아 올릴 때 나스닥이 아니면 비트코인이 이 둘 중에 어떤 가치가 훼손돼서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이 훨씬 더 많이 오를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관세 전쟁에서 굉장히 관심 많이 가지시는 분들 있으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월 사일, 네, 내일부터입니다. 내일부터 트럼프가 캐나다, 멕시코에 이십오 퍼센트, 중국에 십 퍼센트 추가 관세를 했고, 심지어 이렇게 나오자마자 캐나다가 보복 관세 했습니다. 네, 오히려 보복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저는 이거가 철회되면서 그때부터 비트코인이 올라갈 거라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거는 우리나라랑 똑같죠. 우리나라도 최근에 계엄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됐습니까? 의회에서 철회시켰죠. 미국도 똑같이 의회에서 철회시킬 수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 철회시킬 수 있는데, 일단 지금 의회는, 미국의 의회는 공화당이 압도적으로 많지만 민주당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근데 이거에도 불구하고 뭐냐면 공화당 위원도 이거 이 정책에 대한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꽤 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대통령의 긴급경제 조치를 취소할 수 있는 이제 거부권, 비토라고 얘기하는데, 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 같고, 그리고 공화당도 반대하는 사람이 있고 민주당도 반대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게 의회가 개입해서 아마 취소되지 않을까. 이유는 사실 이렇게 강경하게 캐나다랑 멕시코도 자기네들도 즉각적으로 보복을 할 거라는 생각은 못했을 것 같아요. 저는 트럼프가. 그래서 단기적으로 조정 이월 사일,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일까지 저는 위아래 미친 듯이 흔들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시장 막 불안하고 나스닥도 미친 듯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나스닥도 계속 이렇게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떨어지더라도 아마 이월 사일 내일쯤, 제가 아까 단기 반등 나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일쯤에 반등이 한번 나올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정책이 철회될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보시면 캐나다, 멕시코도 미국에 같이 보복 관세하면서 관세 전쟁, 이렇게 전쟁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미국 소비 많은 캐나다 원유도 관세를 매겨서 미국도 물가 상승, 지금 인플레 우려가 굉장히 심각한데 트럼프가 이거를 생각을 안 하고 과연 계속 물가 저거 보복 관세를 할 수 있을지, 관세를 올릴 수 있을지 의회에서 반드시 개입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이더리움 차트입니다. 이더리움은 일단 정말 중요한 지지 구간이었던 요 부분, 요 부분을 이탈한 후에 이제 낙폭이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네. 근데 이더리움 제가 지금 이, 이, 이천칠백사십구 달러에 정확하게 반등할 걸 예상했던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뭐냐면 전 이더리움에서 채널을 발견했어요. 무슨 말이냐? 약간 지금 제가 딱 보여드리니까 보이지 않나요? 전 요 채널을 발견했습니다. 요 채널을 발견했기 때문에 보시면 몇 차례 지지를 받았던 이런 채널들에서 저는 채널에서 이제 채널 하단에서 반등이 나올 것 같아서 일단 여기를 찍어놨던 거고, 그리고 하-, 상단에서도 계속 반, 여기서 돌파할 뻔했지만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시 하단까지 내려올 수 있겠다라고 저도 여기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디서 말씀을 드렸냐면, 자, 여러분 제가 일월, 일월 삼십일일 날 이 채널을 발견해서 올려드렸어요. 이때 당시에 가격이 이제 삼천이백 달러 정도 됐었는데 보이시면 지금 똑같죠? 여기 보면 이칠사구 달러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채널을 올려드리면서 아, 나 이 채널 발견했다, 채널 하단까지도 생각을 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서 보니까 지금 정확히 채널 하단까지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보면 모든 시간대, 한마디로 전 시간대, 전 시간대 볼린저 밴드를 하단으로 하방으로 이탈을 했습니다. 네. 모든 시간대에서 하방으로 이탈했기 때문에 이더리움은 사실 지금 반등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위치입니다. 네. 오히려 반등이 나와야 돼요. 왜? 볼린저 밴드 회귀 현상 때문에. 다시 내려가더라도 이더리움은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게 당연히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볼린저 밴드는 항상 볼린저 밴드를 한쪽으로 이렇게 찢으면요, 한쪽으로 찢으면 다시 이렇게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오는 회귀 현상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서도 자, 보이시죠? 볼린저 밴드를 이렇게 강하게 찢으니까 볼린저 밴드 하단으로 강하게 찢겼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안으로 말려 들어왔습니다. 다시 내려가더라도 다시 안으로 말아온 모습입니다. 네, 그쵸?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하단으로 이탈하고 나서 다시 내려왔지만 그래도 다시 볼린저 밴드 안으로 회귀해 들어왔다. 네. 지금도 똑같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강하게 하단으로 내려 찍으면 볼린저 밴드가 다시 회귀해서 다시 내려가도, 아니, 그러니까 캔들이 다시 내려가더라도 볼린저 밴드 안으로 한번 회귀는 해야 된다. 네. 그래서 단기 반등을 생각할 수 있다. 그리고 모든 시간대에 일목구름에서 봤을 때 보시면 너무 급작스럽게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 초록색 양운이 있죠. 그래서 양운을 잠깐 타러 올라갈 확률은 매우 높다. 보시면 모든 시간대에 양운이 형성돼 있어요. 왜냐하면 요 고점을 한번 높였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시, 양운이 생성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급하게 내려왔다는 건 한 번 더 올라갔다가 내려가더라도, 그러니까 제 말은 그겁니다. 내려가더라도 파동을 그리면서 내려가야지, 한마디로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내려가야지 이렇게 내려갔다 이렇게 올라갔다가 하는 파형은 없다는 겁니다. 이 안에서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파형을 그리면서 V자 반등을 하더라도 한 번, 두 번, 세 번, 우리가 말하는 다섯 번 파동이죠. 오파동으로 내려가고 올라가더라도 한 번, 두 번, 세 번 올라갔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내려갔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이런 파형을 그리면 올라갈 거기 때문에 지금은 파형을 너무 그리지 않고 내려와서 파형을 그리면서 단기 반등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다. 이더리움이 계속 오르지 못하고 여러분들이 계속 내려만 가니까 좀 힘드실 것 같아요. 이더리움은. 그쵸? 그래서 이더리움은 지금 볼린저 밴드를 너무 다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내려, 내려가더라도 한 번은 올라갔다가 내려갈 확률이 매우 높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비트코인이 별로 안 좋죠. 네. 제가 생각한 대로 여기에 추세 올라타서 요 추세를 지켜줬으면 좋겠지만 추세가 여기서 빠지고 나서 계속 이렇게 끊임없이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까지 이제 약 십 퍼센트가량, 구 퍼센트가량 이제 빠졌는데, 아, 저도 목소리 힘이 안 나네요. 저도 비트코인을 정말 좋아하고 많이 올랐으면 좋겠는데 비트코인이 이렇게 되니까 저도 좀 목소리가 안 좋네요. 하지만 좀 힘을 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하나 걸리는 건요, 이제 비트코인이 이렇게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과매수 상태에서만 벗어났지 과매도 상태는 아니다. 과매도 상태는 아닙니다. 네. 과매도 상태는 아니어서 조금 그거는 불안하지만 어쨌든 지금 당장 되게 좋은 위치에서 반등을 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첫 번째는 일봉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반등하고 있습니다. 네, 하단에서 반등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만든 이 이동평균선까지는 살짝 못 미쳤지만 여기까지 내려오더라도 여기가 깨지지 않으면 큰 문제가 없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만든 이동평균선에선 반등을 안 했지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십이, 이십이 평 주봉상입니다. 주봉상. 주봉상 이십이 평에선 반등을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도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굉장히 좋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 매물대, 요 매물대에서 지금 딱 반등이 나와준 모습입니다. 이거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아직 뭐 시즌이 종료다 이런 얘기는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이 추세선 뭔지 아시죠? 이십일 년 고점을 이은 이 추세선, 이십일 년 고점을 이은 이 추세선 위에서 지금 봉을, 한마디로 일봉을 이 추세선 아래로 내려간 적은 굉장히 많아요. 네, 굉장히 이렇게 많지만 그래도 이 위에서 마감을 하는 게 가장 좋다. 주봉상으로는 여기 밑에서 아직 마감을 안 했거든요. 주봉으로는. 주봉으로. 그래서 오늘이 주봉 마감이지 않습니까? 주봉 마감이기 때문에 아직, 아직은 괜찮다. 근데 이 아래에서 마감하면, 주봉 요 아래에서 이렇게 마감하면 한 번 더 하락에 대비해야 될 수도 있다. 네. 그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비트코인은 얼마 빠지지 않았잖아요. 뭐 누구에게 많이 빠졌을 수 있으나 실제로 어제, 어제 오늘 하루만 놓고 봐서 오늘 하루 일봉의 캔들은 오 퍼센트짜리입니다. 비트코인은 오늘 하루 종일 오 퍼센트밖에 하락을 하지 않았는데 알트가 문제죠. 알트가 네, 제가 말한 위치에서 지금 제가 요 선을 예전에 한 일주일 전부터 그어놓은 선인데 여기서 정확히 이더리움 반등을 할 거라고 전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 이더리움이 여기까지 이렇게 금방 올 줄 몰랐습니다. 십, 오늘 하루만 십삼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었거든요. 이더리움이 이제 이렇게 떨어진다는 건 다른 알트코인은 안 보나마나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떨어졌다는 얘기죠. 저는 아직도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더리움이 일단 여기를 깨고 이렇게 내려가서 위에서 복마, 아래에서 복마감을 하게 되면 저는 감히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은 되게 좋은 위치에서 반등했죠. 그리고 비트코인도 아까 제가 좋은 위치에서 반등했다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만약에 이더리움이 여기 내려오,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모르겠지만 내려오더라도 저점을 깨지 않고 이렇게 돌아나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면 저는 상당히 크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십오 년에 못 볼 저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감히 해보고 있습니다. 동시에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제가, 제가 이제 사실 여기를 깨주길 바랬습니다. 깨주길 바래서 오십팔 퍼센트 아래로 내려가길 바래서 여기다 체크를 해놨는데 요 triple top을 상방 돌파하면 이 모습은 ascending triangle처럼 보이잖아요. 그죠?
이제 제가 어제 일월 이일 날, 아, 이월 일일이죠. 이월 이일이죠. 이월 이일 날 제가 어제 아침에 이제 촬영한 스크린샷인데 일봉 마감을 이 박스 하단에서 했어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그죠? 요 제가 이 그려드렸던 요 박스에서 하단에서 마무리를 해서 제가 하방 이탈 변동성 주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어제, 어제 아침 아홉 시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 차트인데 여기 위로 상방 돌파하면 제가 상방 돌파하면 비트코인이 내리던 오르던 알트코인 최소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하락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사진을 올려드린 건데 결국 상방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 dominance는 육십 퍼센트, 육십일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요. 보통 이렇게 ascending triangle, 한마디로 이 강세 트라이앵글 패턴이 나오면 요, 요 삼각형 입구만큼 상승이 나오는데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 dominance가 약 육십오 퍼센트가량, 육십오 퍼센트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비트코인만 갈 수 있어요. 비트코인만 갈 수 있고 여기서 저항을 딱 받으면 이제 그때부터 알트코인들 랠리가 시작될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선 알트코인 랠리가 시작되던 안 되던 비트코인이 돌아나가는 듯한 모습을 꼭 보여줘야 하고요. 네. 우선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추세선 계속 맞고 내려오면서 한마디로 지금 단기 이런 추세도 깨지 못하면서 이렇게 꾸덕꾸덕꾸덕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데 이런 모습을 돌리는 듯한 모습을 보여줘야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죠. 제가 주요한 지지 구간이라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돌아가, 돌아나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그때부터 저는 알트코인들이 좀 숨이 좀 트이지 않을까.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 dominance가 육십오 퍼센트가량 찍어야 되는데 비트코인 dominance가 여기서 사 퍼센트 더 오르면요, 제가 봤을 때 알트코인들은 더 낙폭이 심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바라진 않고 저게 fake out moving으로 생각을 하고 비트코인이 이렇게 좀 돌아나가는, 아니면 돌아나가는 동안 알트코인들이 좀 떨어지더라도 우리에게 떨어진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잖아요. 우리에게 기회비용으로 쓰일 수 있게 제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브리핑뿐만 아니라 이제 텔레그램 방 일월, 일월 십육일 날 나간 브리핑, 그리고 어제 이월 이일 날 나간 제가 보여드렸던 브리핑, 뭐죠? 이 브리핑, 이 브리핑들 알트코인 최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하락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네, 어제 아침에. 어제 아침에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 텔레그램 방 실시간 브리핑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제 채널 발전을 시켜야 돼서 아무래도 무료로 일단 실시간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오구육삼 칠육팔칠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브리핑 보내드리겠습니다. 돌아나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 걸 여러분들이 이십사 시간 내내 차트를 보실 수 없으시니까 제가 봐드리고 실시간 브리핑방에서 실시간 브리핑을 나가고 있으니까요. 문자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공일공 오구육삼 칠육팔칠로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브리핑 나가는, 그리고 타점이나 목표가 이런 것들 나가는 텔레그램방 무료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많은 문자 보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영상 좀 유익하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네. 댓글에 그리고 원하시는 알트, 알트코인들 분석 원하시는 알트코인들 있으면 댓글에 알트코인 이름 달아주시면 제가 분석해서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